저기 지짐이가 지금 나온 거야. 가게들. 음. 지금 여기가 우리 퇴근할 때 움직이는 길이고, 보니까는 지금 요 라인으로는 장사가 돼. 예, 어저께도 이 길로 퇴근하면서 봤는데 손님들이 꽤 있어. 이 담소 여기도 어제 열두 시까지 손님이 꽉 차 있었고. 음. 예, 지금 한 블럭이지. 바로 요 앞에가 이제 그 길이야. 기억나지? 음. 저기가 대한닭발. 음, 닭발 있는 메인 길이고, 그지? 바로 여기. 딱 두 블럭.